부르짖다는 단어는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온 마음과 영혼을 담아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의 깊은 간절함, 절박함을 나타내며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진정으로 소망하는 바를 표현합니다. 큰 소리로 외치며 기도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형태이고 금식, 새벽 혹은 밤을 새워 기도하는 것 등도 그런 간절함의 일부입니다. 간절한 기도는 우리의 필요와 소망, 감사와 회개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의 분주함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이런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그분의 뜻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기도에 응답하시며 우리가 상상조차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임을 약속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믿음과 신뢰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동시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분의 놀라운 계획과 은혜를 체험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갑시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